먼저 디버를 띄우시고 로그인 한 다음에 쇼핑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검색하고자 하는 검색어를 놓고 여기는 1을 놔두면 되겠죠. 근데 이걸 하기 전에 먼저 이 페이지로 가세요. 이 쇼핑몰에 가시면 네이버 쇼핑몰 누르시고 상단에 보면 몰 전체 보기가 있어요. 여기 누르시면 이게 나옵니다. 여기서 검색어로 여성 의류를 먼저 검색해 보세요. 여성 의류를 검색하면 5,500개가 나오죠. 이게 지금 검색어입니다. 그 중에 스마트 스토어만 검색하니까 클릭하면 4,999개 나옵니다. 그럼 요걸 수집하는 거거든요. 여성 의류에 4,990개니까 약 5,000개로 세팅하고 그 다음에 수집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수집하면 이제 그 다음에 또 꺼야 되니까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검색으로 했던 거 말고 가나다로 가게 되면 기역을 누르고, 기역을 눌렀을 때 여기에 그 건수가 나오는데 여기 여성 의류를 빼야 되겠죠. 기역으로 했을 때 검색을 하면, 자, 기역 검색하면 17,000개, 니은이 8,700개죠. 그럼 기역을 검색한다 그러면은 17,800개니까 18,000개 정도 하면 되겠죠. 여기를 18,000개 정도. 그리고 여기는 기역을 해야 됩니다. 기역을 하고 그리고 수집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수집하다가 얘가 중단이 된다. 중단이 됐을 때 그때 이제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수집된 개수가 나와요. 이게 1000개가 나왔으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1000, 여기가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거든요. 각 쪽마다 100개씩을 수집합니다. 그러니까 1000페이지를 했다면 1000건을 수집했다면, 여기가 1000건을 수집했다면 페이지 수로는 10페이지가 되겠죠. 한 페이지당 100쪽이니, 100건이니까. 이게 건이고, 이게 건이고, 이게 페이지입니다. 현재 이거 전체가 페이지고, 여기 하나 들어가서 수집하는 게 한 건의 번호를 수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페이지당 한 개의 번호를 수집하는데 이 한 페이지에 100건의 리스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1을 놓고 수집해 가지고 여기서 1000건에서 중지됐다. 중지라는 말은 여기 익스플로러가 빙빙 돌면서 멈추는 현상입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컴퓨터 안에서 생기는 현상이라서 어떤 컴퓨터는 생기기도 하고 어떤 컴퓨터는 안 생겨요. 안 생기는 컴퓨터는 이제 하드웨어가 좋거나 기타 등등이 안정적인 컴퓨터이고, 불안정한 컴퓨터는 스톱이 될 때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현재 쓰는 컴퓨터는 중단이 되는데 제가 수집하는 컴퓨터는 거의 중지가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여기서 이 페이지가 제일 먼저 중요합니다. 이 페이지에서 몰 전체를 보기 누르면 이렇게 나오고, 가나다라로 수집할 때는 기역을 누르고 여기 나오는 페이지 수, 이게 건수입니다. 이 건수를 여기에 입력하라고 그랬죠. 네, 여기에 입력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숫자 1부터 시작하고 수집 시작을 누르고, 그 다음에 가나다라 다 수집을 전부 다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키워드로 할 때는 여기에서 키워드, 여기입니다. 위치가. 대신에 기역을 누르면 안 되죠. 여기를 전체를 눌러놓고 여기를 해야 됩니다. 아니면 기역 안에서 여기를 누르게 되면, 예를 들어서 여성 의류 하게 되면, 얘는 전체로 바뀌어지군요. 예, 자동으로 바뀌니까 상관없겠습니다. 만약에 자동으로 바뀌긴 상관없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집하면서 또 문제가 있으면 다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